유명해졌고 수많은 역경을 딛고 먼 거리 지역을 왕래하면서 그가 영세시킨 사람들만 해도 십만여 명의 이상이 될 것으로 학자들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의 유해는 인도의 고아로 이장되었으며 천육백십구 년 교황 바오로 오 세에 시복되고 천육백이십이 년에 이냐시오 로욜라와 함께 교황 그레고리오 십오 세에 시성되었습니다. 그리고 천구백이십칠 년 교황 비오 십일 세는 성녀 데레사와 더불어 세계 모든 선교사들의 수호성인으로 선포하였습니다. 그래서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신부님에 의해 정교된 일본 천주교회는 한 몇십 년 못 가서, 어, 억압 정치, 금지 조치, 체포령, 박해, 순교 역사가 계속 이어집니다. 이거는 일본 국내의 여러 정치적인 변화와 그들의 인식에 따라서 탄압을 받게 되는데, 그에 대한 내용들은 나중에 계속 듣게 될 것이고 내일 미사 때는 또 다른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는 이러한 뜻깊은 성당과 성지를 방문하여 순례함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비교해보고 일본인들도 이렇게 그 어려운 가운데 천주교를 받아들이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모진 고난을 이겨내고 순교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우리들의 신앙도 북돋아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
아멘.